몸싸움도 많이 펼치고 슈팅 좀 많이 시도하려 했는데 헨리라는 벽에 막히면서 일단 60분에 교체 아웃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교체 카드의 주인공은 쿠니모토가 무릴로를 대신해서 최보경이 먼저 공을 가져가고 있는 전북현대입니다. 쿠니모토, 김진수, 명준재와 붙어봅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손준호, 오, 태클이 좀 깊었고요.
자, 지금은 굉장히 지금 안토니스 선수의 태클이 좀 깊었습니다.
오, 지금 바로 레드카드! 자, 바로 다이렉트 퇴장이 나왔습니다.
쪽에 강한 충격을 받았는데 볼이 떠난 이후에 볼을 컨택하지 못하고 안토니스 선수의 오른발 태클이 깊게 손주원 선수의
아오, 지금 발목 쪽으로 들어갔는데 조금 전에 선택은 슈팅이 아니라 살짝 밀어주는 짧은 패스였습니다. 코너킥으로 공격이 연결됩니다. 골! 이동국의 득점! 깜짝 골이 터졌습니다. 전북의 1대0!
결국 코너킥을 빠르게 처리했고 손준호의 정확한 코너킥에 의해서 이동국 선수가 잘라먹으면서 이번 시즌 첫 번째 득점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동국 선수가 방향만 살짝 돌려놓으면서 선제골을 만들어냈고 수원으로서는 집중력이 떨어졌던 부분이 바로 여기서 이동국의 실점을 허용하면서 상대에게 선실점을 허용을 했습니다.
아, 이 코너킥이 정확하게 배달이 됐고요. 이동국 선수의 이마에 정말 완벽하게 맞았네요.
그라운드에 물기 자체도 있다 보니까 노동건도 전혀 손쓸 수 없는 위치에
네, 연결되지 못했고요. 이렇게 마지막 휘슬이 울리면서 오늘 경기 이렇게 마무리. 오늘 개막전 경기 전북현대와 수원 삼성과의 경기에서는 전북현대가 홈에서 1대0의 승리를 가져갑니다.
K리그 최초의 4연패를 노리는 전북으로서는.